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슬리밍고 위탁 판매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위탁 판매 사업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웰니스 큐레이터, 이거는 무엇이고 어떻게 여러분의 사업에 잘 접목하여서 훌륭한 황금어장을 만들고 튼튼한 사업 기반을 조성하여 여러분이 원하시는 멋진 사업가로 성장 또는 성공하실 수 있을지 웰큐 활용법에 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위탁 판매 사장님들께서는 고객을 관리하시는 고객에 대한 판매 권한이 있습니다. 두 번째 권한은 창직, 창업을 시켜서 창직, 직업을 만들어서 여러분의 소속으로 진행할 수 있죠. 즉 recruit, 누군가를 recruit해서 여러분의 사업 영역에 한 부분을 들어와서 여러분에게 고객을 소개해 주거나 파트너십을 이뤄서 고객 컨설팅 또는 창업 중개를 또는 웰니스 큐레이터의 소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중개인데요. 창업을 중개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개에서는 2888 위탁 판매사를 중개하실 수 있습니다. 288 중개에 대해서는 중개팀의 교육을 잘 받으셔서 중개를 통해 많은 수입도 얻기를 바랍니다. 자, 웰큐와 비슷한 취급 대리점이 있는데요. 오늘은 웰큐에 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 취급 대리점은 다음 편에 함께 할게요. 웰큐는 웰니스 큐레이터의 준말입니다. 웰큐는 정확한 교육을 이수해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입어보고 아, 내가 입는 바른 자세 사용해보니까 너무 괜찮아. 내가 한번 입어볼까? 뭐 입어보고 좋아서 소개해볼까? 이런 비전문적 소개군이 아니고 정확하게 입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입는 바른 자세를 아직 잘 몰라서 입지 않았는데 바른 자세라든가 웰니스, 항노화, 6세부터 99세까지 어린이 성장과 바른 자세, 청소년의 성장과 학습 의욕 증진 및 바른 자세, 산모의 바른 자세 또는 직장인의 거북목, 허리 통증을 위한 바른 자세, 노인성 질환에 대한 생활습관병, 근육이 저하된다거나 허리가 아프다거나 round shoulder가 된다거나 거북목이 심해서 신진대사에 저하를 주거나 통증을 주는 것에 대한 바른 자세, 이런 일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당연히 지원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웰니스 큐레이터라는 교육을 통하여 내 건강 또한 챙길 수 있고 내 주변의 건강을 보다 효과적으로 가성비 좋게 챙길 수 있습니다. 솔직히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소비는 제대로 알고 구입하여 가장 잘 사용하여 원하신 효과를 보는 거겠지요. 거기에 출발점은 웰큐에 있다고 저희 슬리밍고 그룹은 생각합니다. 웰큐를 하실 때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 입장에서 바른 자세를 어떻게 받아들일까를 체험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가 쉽다라면, 바른 자세가 생각만 가지고 된다라면 일상생활의 잘못된 자세 때문에 현재까지 있는 신진대사 질환 또는 목통증, 어깨통증, 허리통증, 다리통증, 근육의 퇴화, 그 다음에 비만, 아이들의 잘못된 자세와 성장, 성격의 배경이 잘못되지는 않을 겁니다. 결론은 바른 자세는 혼자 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바른 자세를 누군가에게 코칭을 받아서 하는 것 너무 어렵습니다. 운동과 달리 24시간을 활동을 내 스스로 하기 때문에 24시간 몸에 붙이거나 24시간 계속 코칭해주는 코치가 없다라면 힘들겠지요. 구부러지는 게 편했고 웅크리는 게 편했고 삐뚤어진 게 편했고 근육을 제대로 쓰지 않고 흐무적 흐무적 거리는 게 편했던 일상을 바른 게 편하고 근육의 힘을 골고루 쓰는 게 편하고 호흡을 제대로 하는 게 편하고 올바르게 앉는 게 편하게 만든다는 일은 쉽지 않을 겁니다. 저희 슬리밍고 그룹이 하는 일은 세계 하나밖에 없는 입어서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고 바른 자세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웨어러블 기술을 갖고 있는 유일한 회사지요. 이 웨어러블 기술, 입어서 발라지는 기술을 고객에게 인지시키고 입는 것만으로도 내의 본성과 의지에 상관없이 바르게 되는 이 특별한 기술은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내가 익숙해진 나의 몸 상태는 틀어지고 구부러지고 바르지 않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에 일상이 발라지고 근육을 제대로 쓰고 올바르게 일상생활 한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질환의 80%는 해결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별도의 시간을 내지 않아도 바른 자세가 몸에 배어있지 않은 분들에게 3일, 3주, 3개월의 트레이닝 기간을 거친다면 누구든지 바른 자세가 편해지고 몸이 바라지다 보니까 당당해지고 건강해지고 사람이 체계적으로 보이고 부자처럼 보이고 멋져 보이는 이 라이프 스타일을 줄 수 있는 바른 자세 큐레이터, 입는 바른 자세 웰니스 큐레이터는 너무 멋진 일입니다. 자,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 바른 자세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바른 자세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바르게 되면 좋겠지 라고 본인의 의견은 얘기할 수 있었지만 진짜 좋다라고 느끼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자, 우리가 one day 프로그램을 통하여 16만 5천 원으로 멤버십 할인 가격으로 제공되고 있는데요. 16만 5천 원으로 입는 바른 자세를 2시간에서 3시간 또는 바른 자세로 좋아질 수 있는 프로그램 슬리밍고 333 프로그램을 하루에 2시간에서 3시간 하루만 투자하셔서 느끼고 알아볼 수 있는 가장 멋진 프로그램이 one day입니다. 위탁 판매사님들은 이 웰니스 큐레이터 분에게 첫 번째 one day 일정을 잡으셔야 됩니다. One day 일정을 잡는다는 것은 첫 번째, 웰니스 큐레이터 신청자분들이 가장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매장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매장을 찾고 매장 담당자하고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연결을 여러분이 하면 너무나 일이 복잡하겠지요. 그래서 신청자의 상태를 보고 저희 웰니스 큐레이터 담당자가 가장 가까운 매장을 선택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위탁 판매사님들이 하셔야 될 일은 55,000원을 국민은행 땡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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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좌로 입금한다. 또는 쇼핑몰에 가서 55,000원의 결제를 완료한다입니다. 이 방법은 자세하게 또 정리해 놓았으니 한 번 더 체크해서 보시고요. 두 번째, 가장 가까운 매장이 어디인지 또는 어느 곳을 이용할 수 있는지 매장 리스트를 보여주면서 대상자, 신청자와 함께 협의하여 매장 위치를 고른다. 세 번째, 가장 빠른 시간에 낼 수 있는 시간을 3개에서 5개 정도를 선정해 봅니다. 소요 시간은 3시간 정도 잡으셔야 되고요. 첫날이라 길습니다. 상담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진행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담당자에게 전달하십니다. 구글 시트에 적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꼼꼼하게 적기만 하시면 담당자가 구글 시트에 적혀있는 내용을 근간으로 하여 대상자인 웰큐 신청자께서 가장 가기 쉽고 가장 좋은 시간을 매장과 연결하여 시간을 확정하여 두세 개의 시간을 이 판사님께 보내던지 아니면 웰큐 대상자에게 직접 보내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정해졌으면 이제 여러분께서 첫 번째 할 일이 있죠. 네, 그 시간에 맞추어서 정해진 매장으로 30분 이상 일찍 도착해 있는 겁니다. 도착해 있으면 도착해서 여러분의 대상자, 웰큐 신청자가 그 체험을 받을 수 있는 쾌적한 환경인지 가장 전략적으로 좋은 분위기인지를 체크해 봅니다. 체크리스트 보시고 안 되어 있다라면 여러분이 직접 체크리스트대로 준비합니다. 점장님에게도 이 웰니스 큐레이터 대상자가 실행자에게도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설명한다면 전략회의를 짠다면 더 멋지겠지요. 웰니스 큐레이터 대상자의 one day 체험 당일 가장 중요사항, 일찍 도착한다. 최하 30분, 최대 1시간. 나의 웰니스 큐레이터 대상자가 성공적으로 웰니스 큐레이터 one day를 잘 진행할 수 있는 전략적 분위기가 잘 되어 있는지 꼼꼼히 체크하여 준비되어 있지 않은 것은 즐거운 마음으로 본인이 준비한다. 세 번째, 점장님께 오늘 잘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오는 웰니스 큐레이터 대상자에서 충분히 설명하고 대상자에 맞는 작전을 잘 수립한다. 자, 대상자가 오면 굉장히 반갑게 신발을, 슬리퍼를 직접 내주시고요. 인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실행자인 오늘의 실행자분을 설명을 하고 소개를 합니다. 소개하는 요령도 아래에 해놨으니 잘 보시고 멋진 소개가 고객님을 위한 거라는 걸 잊지 마세요. 웰니스 큐레이터 one day 시험을 대상을 할 때 대상자가 함께 있길 원하면 함께 있어 주시고 함께 있길 원하지 않으면 함께 있지 마시고 바로 옆에서 대기실에서 항상 나의 부모님이 수술실에 들어갔다는 마음으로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실행자가 오더하는 걸 잘 듣고 실행자의 요청사항을 잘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탁판매 사장님, 만약에 웰니스 큐레이터, 오늘의 웰니스 큐레이터가 큐레이터 활동을 통하여 30명 이상의 고객을 소개해 줄 수 있다는 것을 미래에서 보시고 왔다거나 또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중개 창업을 하게 돼서 여러 개 멋진 소득을 주는 웰니스 큐레이터라고 여러분이 확실하게 보고 오셨다라면 오늘 이 웰니스 큐레이터에게 또는 오늘의 실행의 목적과 시간 동안 어떻게 하실 겁니까? 상상이 되시지요? 자, 웰니스 큐레이터가 끝나고 나면 첫날은 좀 쉽니다. 옷을 입혀주지 마시고요. 만약에 입게 된다면 중체 정도만 가볍게 R1090 스킨 정도만 넉넉하게 입히는 것도 좋습니다. 첫날 하고 나서 의기가 충만하여 내가 입어볼게, 내가 입고 가볼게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좀 성격상 너무 냄비 끓듯이 해볼게 이런 분들이 의외로 못하는 분이 많고요. 고심한 분들이 잘합니다. 웰니스 큐레이터는 밝은 성격이지만 조용하고 차분하고 체계적인 분들이 잘합니다. 너무 시끄럽거나 너무 말이 많거나 너무 방방 뜨는 성격, 그리고 학고잡이거나 너무 냄비가 끓듯이 열정적인 성격보다는 차분하고 체계적이고 밝고 남의 대화를 잘 들어주고 남에게 대화를 잘 끌어내는 분들이 잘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날은 가볍게 중체 또는 멤버십을 하게 되면 PT770을 그분 거를 입혀서 보낼 수가 있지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다시 만나서 웰니스 큐레이터의 7일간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7일 과정을 설명할 때는 일주일 동안 약 열흘 동안 진행하는 4회차 트레이닝에 대한 안내를 하실 건데요. 1일차 트레이닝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자, 1일차, 2일차, 3일차 온라인 트레이닝을 설명하고요. 오프라인 수료식과 그다음에 자격증 발급을 위한 간단한 테스트, 그리고 자격증 발급의 시간이 있습니다. 주로 토요일 날 이루어지기 때문에 1주, 2주 걸릴 수도 있고 15일 안에 모든 것이 끝납니다. 결론은 웰니스 큐레이터는요, 당분간 한 달에 두 번, 저희가 1일과 16일 두 번만 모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2주 뒤 토요일, 4주째 토요일이 웰니스 큐레이터의 졸업식, 수료식과 자격증 검증과 발급 시간이 될 겁니다. 자, 7일 다음 시간에는 7일 동안 어떻게 고객에게, 대상자에게 7일간 제품을 입는 바른 자세 12종을 체간별로 또는 복합적으로 잘 설명해서 인지시키면서 홈 트레이닝, 24시 홈 트레이닝 7일 동안 진행할 거며, 고객에게 진행하는 방법 또한 간접적으로 학습을 시켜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중요한 이 7일 동안은 여러분의 능력도 중요하지만 매장과의 커뮤니케 소통을 통하여 이 웰니스 큐레이터에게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하시면서 15일, 최대 15일간 4회의 교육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세요.